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도림역 근처에서 살고 있는 30살입니다.
아, 30살!
네, 30 됐어요.
92 축하드립니다.
92. 네. 아, 30이 됐네요. 아. <laughs>
<laughs> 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불러드려야 될까요?
아, 저는 전인필이라고 합니다.
인필님?
네.
그러면은 일단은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네. 호텔에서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호텔 요리사예요.
아, 야!
<laughs> J로 시작하는 호텔입니다. 시청 쪽에 있고요.
제이? 조선! 아, 오케이, 오케이. 주방장? 뭐라 그러지? 요리사님?
뭐 셰프라고 말 표현하고요. 셰프라 하면 원래 총 주방장급들만 셰프님 예 셰프 이렇게 하는데 보통 요즘은 셰프라는 게 되게 일반화가 돼서
셰프가 멋있다. 네. 아, 그러면은 이 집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기 전에 보기 힘든 직업이에요. 어떻게 하다가 이제 그런 길을 가시게 된?
아, 워낙 제가 어릴 때부터 그 외식업에서 일을 많이 했어요. 아르바이트 하면서 요식업을 하면서 아, 나도 정말 맛있게 요리를 하고 싶다라는 꿈을 키웠고 이제 학교를 다니고 이렇게 호텔 조리 학과까지 나오게 됩니다.
네. 멋있다.
아, 아니요.
아, 멋있다.
<laughs>
아니, 그래갖고 저는 분명히 물 달라 그랬거든요? <laughs> 레몬에 오미자에. 그러면은 여기가 이제 신도림이잖아요. 저는 조금 이제 궁금한 게 직장은 걸어 다녀야 된다 파. 근데 <laughs> 왜 시청이 있는데 왜 신도림에 살지?
제가 원래 이 영등포 근처에서 오래 살았었어요. 이쪽 주변을 떠나고 싶지가 않았고 원래 이대 쪽을 봤었어요. 집이 똑같은 건데도 너무 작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오다 내려오다 점점 밑으로 내려오다가 결국 신도림까지 오게 됐네요.
이제 내려오다가 <laughs> 슬프다.
그쵸.
<laughs> 신도림에 산다는 건 어때요? 장단점, 지역의 장단점 이런 거 있...
일단은 주변에 조용해요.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신도림 역까지 얼마나 걸려요?
네. 5분밖에 안 걸려요. 그리고 버스도 바로 앞에 다니거든요.
사실 여기를 저는 이제 걸어서 올 수 있는 거리거든요, 집에서.
네네네.
근데 처음 와봤어요. 조용하고 정말 그 주거단지에 가까운 곳에 딱 있는 곳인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런 거 되게 좋은데 딱 이 신도림만이 주는 뭔가 그런 게 있을까요?
아, 저는 사실 그런 거를 보고 오진 않았고요. 그냥 교통만 보고 왔는데 사실 주변에 제가 먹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찾아보긴 했는데 딱히 맛있는 곳은 크게 없더라고요. 놀 때는 홍대나 아니면 영등포 쪽으로 나가는 편.
그러면은 여기가 월세?
아, 여긴 전세입니다.
제가 얼마인지 맞춰봐도 될까요? 방이 하나 있었고, 그리고 컨디션이 꽤나 좋습니다.
네.
그리고 <laughs> 여기가 큰 교회 옆에 있어서 그런지, 네.
집주인분께서 장로님이세요.
아니 매너, 아, 진짜요?
엄청 잘해주세요. 명절 때 막 떡도 돌리시고 전도 주시고.
정말 참된 종교인.
네.
참, 네.
그러면서 교회에 오라고.
<laughs> 여기 진짜 이거 제가 이따 말씀드리려고 하긴 했는데 안에 정수기가 있더라고.
<laughs> 아, 맞아요. 지하 1층에.
네, 정수기가 있는데 위에 뭐라 적혀 있었냐면은 목마른 자여 나에게 <laughs> 아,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여기가 한 1억대 초반일 것 같아요.
네. 네. 아, 맞아요. 그거 아셨구나, 바로.
1억 한 2천, 3천? 더 써요? 더.
여기는 1억 5천이고요.
아, 그래요?
네, 정말 운때 맞게 잘 구한 집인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마지막 질문인데 이제 이번 집을 이제 구하면서 뭔가 중점적으로 봤던 그런 거 있어요?
일단은 역이랑의 거리, 역에서 올 때 언덕이 있는지 없는지, 혹시 뭐 마을 버스가 다니는지, 주변에 어떤 고기라도 내가 사 먹을 수 있는 마트가 있는지.
아, 이거 진짜 찐이야.
네.
마트 삼겹살 300g 사고 싶을 때.
아, 맞아요. <laughs>
<laughs> 그러면은 이제 좀 집을 찍으면서 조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현관이에요, 그죠?
네, 그쵸?
여기 한번 열어볼까요?
아, 네, 신발장이에요. 근데 신발이 진짜 없어요.
열어보고. 진짜?
네, 이거는 겨울용이고요.
<laughs> 입니다.
여름용, 그다음에 봄, 가을에 이제 4개 번갈아가면서 신고, 나머지 잡동사니고요.
네, 이렇게 잡동사니. 들어가자마자 여기가 뭔가 거실 겸 주방.
네, 그쵸.
일단은 보면은 저희가 이제 아까 앉아 있었던 소파랑 리프트업 테이블인데,
네. 네, 리프트업 테이블 다들 아실 거예요. 내릴 때 보통 다들 이렇게 조심스럽게 내려야 돼요. 근데 이거는 제어 장치가 있어. 이렇게 내려도 내려도,
아, 천천히. 오, 아, 이거 테스트가 된다, 얘가.
네, 그죠?
<laughs> 이건 어디서 사셨어요?
그냥 다 쿠팡에서 샀습니다, 저는.
이거 잠깐 열어봐도 될까요?
아, 그럼 게장이랑 이런 거 다 아시죠? 자취생들의 필수템.
아, 그쵸. 이런 거 필수템. 이거 궁금했는데 과연 요리가 없인 사람은 집에서도 요리를 해 먹을까?
해 먹죠. 해 먹지만 다 해 먹진 않아요. 금방금방 할 수 있는 거. 근데 이것만 데우진 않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뭔가를 추가를 하죠.
소파는 크기에 맞춰서 사신 건가요?
이거를 제가 집을 계약을 하고 나서 한 10번 정도를 여기를 와봤어요. 센치를 재려고. 네.
장모님이 착하시다.
아, 계속 제가 여쭤보고 한번 가도 될까요? 하고 와서 봤는데, 왜냐면 이걸 저는 너무 놓고 싶었어요.
아, 이게 붙박이가 아니에요?
이거 제가 갖고 산 거예요. 왜냐면 봐봐, 너무 좁아. 그래서 이걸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걸 놓고 소파를 봤을 때, 아, 이 정도를 나와야 되겠다라는 걸 보고 이제 160cm. 제가 누울 순 없어요.
아, 그치, 그치. 아, 우리 키가 크니까.
<laughs> 예, 그쵸.
아, 키 크면 이렇게 불편해.
<laughs>
아, 그래서 보면은 혼자 사는 집에서 이제 보기 힘든 이제 요런 이제 제품들이 이제 있어요.
<clears throat> 6인용이에요.
일단 큰 밥솥. 아, 이게?
좀 커 보이죠? 쿠쿠에서 최신 제품인데 고압, 무압으로 나뉘고요.
오!
고압은 압력이고 무압은 이제 그 냄비밥 하듯이 그냥 고슬고슬하고 초밥 할 때 그 밥알 씹히는 느낌 있죠?
네. 이게 샤리.
예, 그런 느낌? 그리고 뭐 나물밥 할 때.
아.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최초 기능인데 무압으로 하다가 오픈 쿠킹을 누르면 중간에 열어서 나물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나물을 밥을 할 때 처음부터 하면은 나물이 되게 많이 푹 익잖아요.
그쵸, 그쵸.
그거를 중간에 열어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넣어서 알맞게 익히는 여러 가지 기능이 되게 많아요.
아, 근데 이거 제가 막 이렇게 가서 막 제품 소개하면은 아, 저거 뒷광고다 이런 게 가끔 달려요.
아, 그쵸. 그리고 크게 뭐 크게 좋은 건 없더라고요, 사실. <laughs> 겉멋이다.
아, 그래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별로 그냥 디자인도 이쁘고 그냥 그래서 샀는데 뭐 크게 뭐 10만 원짜리랑 크게 차이가 없어요, 사실.
이거를 네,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네.
밥맛은 비슷비슷해요.
아, 그쵸. 다 비슷비슷하다. 오케이, 오케이.
전문가가 아닌 이상.
그리고 이제 커피 여러 가지가 되네.
이거 큰맘 먹고 샀어요. 설 보너스 받아서 산 거고, 와, 정말 큰맘 먹고 고민 많이 하고 산 건데 기능이 여러 가지 있고요.
<laughs>
one button이면 다 되고, 가장 좋은 게 이제 라떼가 되는 건데, 보통 우유 거품 이렇게 내시잖아요. 보통 이렇게 우유를 넣고 이렇게 우유 거품이 되는데, 이거는 그냥 우유만 넣고 그냥 버튼 하나만 누르면 알아서 쭉 해서 나와요.
아, 그래요? 네. 네. 이거는 얼마예요?
네. 저는 해외 직구로 샀어요. 독일 거거든요. 96만 원에 샀고, 더 싸게 살려면은 80만 원대까지 살 수도 있어요.
이게 너무 솔직히 귀찮잖아. 닦아야 되고.
그냥 이거 그냥 떼서 청소만 하면 돼요. 그냥 분리해서 그냥 이렇게 그냥 하면은 열려요.
아, 그냥.
헹궈서 엎으면 끝.
여기가 이제 그럼 이제 주방의 공간일 것 같아요.
네, 그쵸?
여기 한번 열어봐도 될까요?
아, 옷장? 네, 열어보셔도 돼요.
네, 옷장?
네, 옷도 저는 옷이 많이 없습니다.
옷장이 여기 있네.
옷이 100개가 있든 30개가 있든 결국에 내가 항상 입는 옷은 열 몇 벌에서 언저리예요.
아,
버리는 용기를 좀 가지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 그리고 냉장고인데 기대가 된다.
네. 아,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일단은 요거 있으면은 집에서 요리 정말 잘하고 좋아한다 이런 뜻이잖아요.
아, 이게 써놓는 게 이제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은 것들 위주로 적어놓은 거예요. 빨간색은 정말 급한 거, 파란색은 주의, 신경 쓰자, 약간 그런 느낌? 호텔에서 항상 적는 습관, 원산지도 표기해야 되고 언제 내가 작업했는지 그런 걸 다 항상 표기를 해야 돼서 그런 게 좀 습관화가 되어 있죠. 네.
그러면 이제 실례가 안 된다면 안에도 되게 여러 분야가 있잖아. 한식, 중식, 일식, 양식.
아, 네, 그쵸. 아, 제 전공이요?
네.
네, 스테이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와.
하루에 많게는 1,000개도 넘게 구워요.
와, 뭘로?
<laughs> 정말이에요.
그리고 이거 한번 열어봐 볼게요.
아, 네, 냉동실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laughs> 이게 제가 제품이 거의 없어요.
<gasps>
제가 다 만들어서 넣은 거고요. 다진 마늘 아시죠? 이거 자취남님께서도 이렇게 스틱으로 하신 거.
알죠, 알죠.
네. 언제 했는지 썼고요. 버터, 파마산 치즈가루. 이건 어머니가 보내주신 김치, 김치만두.
김치만두.
혹시 트러플이라고 알고 계신가요?
트러플, 알죠. 근데 이렇게 생긴 건 처음 봐. 오늘 얘 먹나?
아, 준비해놨어요.
<laughs> 아, 진짜요?
썰어놨어요.
아, 근데 이거 정말 정리가 뭔가 사실은 이거를 본다고 해서 내 생각에는 이제 구독자분들 5만 분 정도 계시니까 이제 그 정도 분들이 한 번도 안 따라할 것 같기는 해.
네. 근데 이게 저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이게 업인 사람이고 이거를 습관화를 하자라고 해서 했는데 이게 적응이 되니까 이렇게 안 하면 오히려 더 불안해요.
네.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양지 같은 거. 양지를 삶아서 하나씩 이렇게 1인분씩 이렇게 포션을 해놨어요. 그래서 아까 이쪽으로 오시면 사골곰탕 980원이거든요. 이거 하나 꺼내서 일 끝나고 와서 이거 하나에 파 썰어서 마늘 해서 넣고 끓이면
오, 그러면 하동관이지.
진짜로 그 맛이 나요.
<laughs> 와.
그러니까 육개장도 마찬가지. 육개장에 그냥 고기 하나 꺼내서, 왜냐면 이런 걸 고기가 많이 적어요.
고기.
짜증만 나잖아. 그렇다고 제가 육개장을 끓이기에는 냉동실이 너무 작아.
아, 혹시 옛날에 쇼호스트 이런 거 하신 적 있어요?
<laughs> 안 했어요. <laughs> 너무 홍보하는 것 같죠?
아,
그리고 이런 거는 파스타용인데 해산물도 이런 식으로 다 1인분씩.
봐봐요.
관자랑 새우랑 뭐 오징어 같은 거. 이거는 제가 조개 쉬는 날 삶아놓은 거. 조개를 좋아해서 봉골레 같은 거 할 때.
네네.
이거는 랍스타, 냉동 랍스타 그냥.
와.
그래서 먹고 싶을 때, 왜냐면 요리사들이 일 끝나고 오면은 요리를 할 수가 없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뭔가를 또 요리를 거창하게 하자니 너무 힘들고. 근데 이런 거를 하나씩 해서 넣으면 괜찮아요. 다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토마토 소스, 그다음 라구 소스.
혹시, 네. 혹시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 없어요.
와, 여기 한 번 오면은 쉽게 빠져나가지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아, 그쵸.
그쵸? <laughs> 그쵸?
아, 그쵸? 죄송해요. <laughs> 아, 이거 편집해 주세요. 아, 네, 여러분, 예.
냉장실 좀 열어봐도 될까요? 와, 여기도 진짜 장난 아니네. 야. 아니, 개봉 이런 거를 적어놓네.
아, 네. 뜨던 날을 제가 적어놔요. 어머니가 보내주신 김치.
<laughs> 아, 효자야.
<laughs> 엄마 사랑해. <laughs> 호텔 조리사라고 해서 무조건 MSG 안 쓰는 거 아닙니다.
아, 맞네? 아, 나 너무 자연스러워갖고 몰랐어.
네. <laughs> 그쵸? MSG는 나쁜 게 아니라고 우리 흑종원 선생님께서.
아, 그죠? 네, 전혀 나쁜 거 아닌 걸로.
네, 네, 그쵸? 네, 그쵸?
네, 그죠?
네.
그리고 여기가 뭔가 되게 필살기일 것 같아요.
아, 그쵸.
야, 근데 확실히 이렇게 개봉을 이런 걸 적어놓으니까 이런 게 있으니까 되게 좋다.
이건 가림막이에요. 자취생의 필수템. 네, 스팸 요리. 그리고 아까 나물밥 얘기했잖아요. 취나물이랑 곤드레 나물.
아,
아까 토마토 소스 끓이는 게 이 롱고바디 건데 800g짜리예요.
근데 이런 거는 한 번 따면 다 써야 되잖아요.
그쵸? 한 번 다 쓰니까 한 방에 다 못 먹잖아요.
네.
그러니까 냉동을 시키는 거죠.
아, 그러니까 냉동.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양파랑 볶아서 하는데 사실 그냥 사 드세요. <laughs> 더 맛있어.
<laughs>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복도가 조금 있어요. 네, 복도를 이제 지나서 가면은 이제 여기가 화장실을 제가 아까 잠깐 썼는데 제일 먼저 신기했던 게 마이비데가 <laughs> 아, 저 진짜 좋죠.
그쵸. 아, 이거 자취남 보고 샀어요. 아, 진짜로. 너무 좋던데요? 신세계였어요.
네, 좋은데 나는 너무 궁금한 게 위치가 여기 있으면은 할 수가 있나?
네. 혼자 사니까 열어놓으니까 이제 이런 상황이 이제 벌어진 거죠.
이거 혼자 사니까 이제 이런.
<laughs> 그렇죠. 이제 문 열고 다 해결을 할 수 있으니까 이제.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좀 신기했던 게 얘도 소독이 되는 건가 봐요.
아, 맞아요. 칫솔 소독기고 여기 안에 만져보시면 따뜻해요.
오. 오, 뜨겁네.
아, 그쵸. 꺼내서 칫솔 해보면 되게 상쾌한 기분 들어요. 근데 이게 왜냐면 남자분들은 특히 서서 볼일 많이 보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많이 튀어요. 이렇게 꽂아놓으면 다 튄단 말이죠. 이게 방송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아, 너무 짠하잖아. 그래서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해놨거든요. 이렇게 여기 밑에 막혀 있어요. 그래서 <laughs> 소독도 되고.
아, 맞네.
근데 꿀팁 뭐냐면 콘센트가 이렇게 돼 있는 거 사야 돼요. 닫혀요. 아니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 보면 이렇게 돼 있어. 요거 잘 보고 사셔야 돼요.
요것만?
콘센트가 잘 닫히는지. 화장실은 별건 없습니다.
이렇게 잘 활용하고 계십니다.
방인데,
방이에요. 여기서 이제 주무시고.
네, 그냥 여기 방은 사실 진짜 별게 없어요. 그냥 침대랑 컴퓨터밖에 없고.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창문이 저기도 있고.
근데 이 창문의 의미 혹시 아시는 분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뭐야?
모르겠어요. 저도 이 창문의 용도가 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자취남께서 사주신 감사합니다.
오! 이거는 꼭 편집해서 넣어주십시오.
네. <laughs>
<laughs> 정말 이제 뭐 그냥 평범한 방인데 이거를 굳이 여기다 놨어야 됐나?
정말 평범해요. 아, 이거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데
<laughs> 아, 아이고 또 나쁘지 않네?
이거예요.
불을 끄고 이렇게 하니까요?
이거 크리스마스 좀 전에 샀어요. 혼자 있어 외로워가지고 여기 앉아서 이제 맥주 한 캔 먹으면서. 별로예요. 이거 비싸거든요? 한 8만 원 돈 해요.
이게?
네, 중국 건데 180cm라고 해가지고 아, 크겠다 해서 샀는데 크지도 않고 뭔가 눈 찔릴 것 같고 약간 이렇게 하면 눈 찔릴 것 같고 약간 그런 게 있어.
그러네. <laughs>
<laughs>
아, 이거는 좀, 네, 굳이. <laughs>
굳이. 그리고 여기 창문 또 보여드려야죠. 아, 이게 view가 정말 좋아요.
아, 야.
와, 야, 그쵸.
와, 프라이버시가 진짜 너무 잘 지켜지겠다.
서로 손 뻗으면 하이파이브도 할 수 있어요. 아니 웃긴 게 한날은 제육인가 막 볶고 있었어요. 보통 요리하면 창문 이렇게 열어놓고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막 볶고 있는데 어디서 어? 맛있는 냄새 난다 그런 거예요. 뭐지? 이러고 딱 보니까 여자들 두 명이서 이렇게 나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laughs> 뭐예요? 이랬더니 뭐 만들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고기 볶아요.
아, 진짜로?
그랬지. <laughs> 그랬던 적도 있었어요.
아, 이거 그린라이트 아니야?
아, 그 40대.
아, 그래요?
여자. 제일 쓰레기템 요거.
인덕션?
아, 하이라이트. 이게 저절로 켜졌다 꺼졌다 해요.
아, 근데 그거 사람들이 다 욕하더라.
업장에서 화구 막 8개 해가지고 불 막 하고 막 하다가 일 끝나고 집에 와서 배고파서 라면 끓이려고 물 올리고 있는데 5분 동안 이거 물 끓는 거 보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아, 진짜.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 뭐 평소에 싫어하는 직장 상사나.
<laughs> 너무 사랑하고요, 선배님들.
<laughs>
자취는 생존인 것 같아요. 버릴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할 것 같아요. 공간 활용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버릴 수 있는 용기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먹는 거 항상 끼니 잘 챙겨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알겠습니다. 조금 이제 TMI이기는 한데 되게 요리 업으로 삼고 싶어 하시는 분 굉장히 많을 거고 그 길을 먼저 걷고 계시는 분으로서 어때요?
그래서 네. 아,
그 호텔 셰프의 삶은?
겉으로는 되게 멋있어요.
오.
손님들도 잘 먹었습니다. 그거 하나에 하는 거거든요, 사실. 그 한마디 때문에 하는 거지만 뒤에 힘든 일들이 너무 많아요. 잡다한 일도 다 해야 되고요.
그치.
다 안 아프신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세요. 네, 너무 힘들고 열악한 직업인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좋아서 해야지만 할 수 있는.
네, 좋아서 하는 거예요.
좋아서 해야 돼.
다들 멋있는 분들이신 것 같아요, 선배님.
오래 기다리셨죠? 과연 무엇을 해주셨을까? 간장게장 리조또였는데요. 오, 크림이랑 저 간장게장이 잘 어울렸어요. 오, 맛있었습니다. 괜히 셰프가 아니구나. 요런 느낌. 그리고 이제 트러플이 들어간 이제 샐러드였는데 트러플이란 걸 사실 이렇게 처음 먹어봤어요. 아, 정말 신기하고 맛있었어요. 이제 저는 어디 가서 트러플 얘기가 나오면 아, 나 그거 먹어봤다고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자냐까지 정말 이렇게 만찬을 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히 잘 먹었어요. 그럼 지금까지 클린하고 퓨어한 유튜버 자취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